관련된 소식입니다. 멕시코 달러 얘기를 할 건데요. 이 멕시코 달러를 보는 과정에 이 조선화폐, 이 조선화폐가 관세 지불 수단이었답니다. 그리고 애니갱 얘기를 말씀드릴 겁니다. 이 멕시코 달러는 천팔백팔십삼 년의 이야기고 애니갱은 천구백오 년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천구백십칠 년 조사된 미국의 언어 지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카에 나타난 역사의 흔적을 보고요. 그 다음에 중남미에 나타난 신라와 신라산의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하겠습니다. 이 멕시코 달러와 애니갱은 이 조선을 중심으로 멕시코, 독일, 일본, 영국 간에 벌어진 사건입니다. 먼저 멕시코 달러 천팔백팔십삼 년의 사건은 조선, 멕시코, 독일, 일본 간에 벌어진 일이고요. 이 애니갱 천구백오 년의 사건은 멕시코, 조선, 일본, 영국의 사건입니다. 먼저 애니갱부터 볼게요. 이거는 천구백오 년 사월 사일 날 조선인 천삼십삼 명을 멕시코에 데려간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멕시코 농장에서 구인 광고를 했어요. 어, 인부를 모집한다. 그랬더니 일본의 인력 공급 회사가 이걸 보고 영국의 상선 알포드호에 실어서 유카탄 반도 메리다에 싣고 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멕시코 회사가 광고를 하니까 일본 회사가 이걸 보고 한국에서 노동자를 모집해서 영국 배에 태워서 보냈다, 그 얘기예요. 자, 멕시코에서 광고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 여기 있는 일본 회사가 봤대, 이 광고를. 이거 어떻게 봅니까, 이거? 천구백오 년에 전화도 없고 뭘로 이걸 봅니까, 지금? 자, 이 거리가요, 자그마치 이리 와도 만 사천 킬로미터, 요리 돌면 삼만 칠천 킬로미터. 어떻게 광고 난 걸 알았냐 이거죠. 이 파나마 운하도 이때 뚫립니다. 천구백십사 년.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거는 아, 여기 광고를 여기서 보고 아, 여기서는 또 모집을 이렇게 했다 그래. 근데 또 영국 배가 또 요리 가서 영국 배가 요리 와서 이걸 태우고 갔다고요? 아, 그럼 영국 배가 또 이렇게 왔다고요? 아, 그럼 어떻게 여길 또 연락을 해서 야, 영국 배야, 조선 사람 싣고 멕시코 가자. 오케이 이러고 왔다는 거예요 지금? 예? 이 스토리가 이게 성립이 되는 얘기입니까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자, 멕시코 달러 얘기하겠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아, 요건 또 요렇게 돼요. 일본에서 제일은행을 만들어가지고 천팔백칠십구 년에 부산에다 지점을 설치했대요. 그런데 이 조선에서는 이 조선 세관 감독으로 멜렌도르프를 임명을 했어. 그랬더니 이 사람이 멕시코 달러를 관세 지불 수단으로 선택을 한 거예요. 지금 발행을 했다는 거예요. 제일은행에서. 어디 나오냐고? 여기 나옵니다. 여기. 천구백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자, 이거 동아일보예요.
최근 조선산업의 발달의 대관. 여기 써있죠? 화폐개혁, 일본 화폐. 예, 요 얘기입니다. 여기. 요, 여기 노란 박스를 여기 뒤에 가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천구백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취중에도, 그러니까 이십, 이십, 천구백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에도 일본 화폐와 멕시코 화폐가 유통되었다. 처음에는 멕시코 달러가 매우 유통되었으나 이저가 파다함으로써 마침내 인민의 신용을 잃어 점차 일본 화폐로 구축됐다. 그러니까 일본 화폐는 나중에 등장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멕시코 화폐가 쓰다가 그러니까 일본 화폐가 이제 점점 하니까 이걸 뭐 이게 이제 사라져 갔겠죠. 그다음에 또 나옵니다, 기사가. 똑같은 제목인데 여기 이제 금융기관의 발달, 천구백오 년 당시 은행 상태. 이건 또 구월 달에 나와요, 이 기사가. 근데 여기 빨간 박스 볼게요, 이제. 자, 여기 보시면 제일은행이 조선의 관세 사무를 취급하게 된 것은 조선세관의 감독 멜렌도프가 계약을 체결한 천팔백팔십삼 년인데 당시 동은행이 발한 은행권은 처음에는 조선화폐를 기초로 하고 기후에도 은원 혹은 멕시코 달러를 기초로 하여 발행하였으니 곧 차등 화폐도 관세 지불함을 용이하게 함이라. 그러니까 관세 지불수단으로 처음에 조선화폐를 선택했다가 이 멜렌도르프가 오니까 이게 이제 멕시코 달러하고 은원을 추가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 보시죠. 뭐 천팔백칠십구 년 제일은행 부산지점 여기 뭐 설립할 수 있겠죠. 여기 건너와서. 근데 아니 이 조선은 아, 이 멀리 떨어진 독일 사람을 이렇게 모셔다가, 예? 감독을 시켜요? 천팔백팔십삼 년에. 그리고요, 또 관세 지불수단으로 조선화폐를 선택했대. 예, 그리고 조선화폐를 선택했다가 또 이제 은원 멕시코 달러를 했다는 거예요. 자, 이거 보시죠. 그럼. 요게 지금 천팔백팔십삼 년인데 아니 여기서 어디하고 무역을 하는데 관세 지불용으로 멕시코 달러를 선택하냐고요. 요게 지금 조선에서. 여러분, 요 아까 봤듯이 이런 이런 지금 이 구조라고요, 지금. 그럼 당시 선박 기술을 볼게요. 선박 기술. 저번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원래 범선이란 말, 범선, 바람 따라 다니는 배, 바람 안 불면 못 가요, 이거. 그 다음에 한계가 있고, 사람을 싣는데 속도의 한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기기관이 나오니까 초기에는 전기선이 완벽하게 안 돼요. 왜? 석탄을 많이 실어야 되니까. 그래서 반반, 이게 우리 지금 자전거가 전기 자전거를 쓰다가 발로 돌리다가 하듯이 이 바람과 전기를 동시에 사용하는 외륜선, 바람 불면 이걸로, 안 불면 전기로 이렇게 가는 시스템으로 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전기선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초기 전기선들은 이 석탄 보급 때문에 연안 하천이나 단거리용으로 쓰였다. 이 논문에 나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coaling station이 있어야 되고, 예를 들면 팔백육십오 톤짜리 적재 능력을 가진 전기선이 대서양을 건너려면 육백오십 톤의 석탄을 실어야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석탄만 잔뜩 싣고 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 태평양 우편 증기회사가 상업적으로 본격적으로 증기선을 도입을 해요. 이게 천톤급의 외륜선들입니다. 외륜선. 밖에 달린 거. 증기선인데 밖에 달린 거. 바퀴가 밖에 달려 있는 거. 그래서 처음에 캘리포니아호가 나와서 이게 칠십사 년까지 썼어요. 사십팔 년부터. 그 다음에 다시 오리곤호, 파나마호 이런 게 나오는데 이게 다 그때 여기 다닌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태평양이 여긴지 그날 여, 여기가 태평양인지 알 길이 없어요. 여기 대동양이거든. 얘가 대, 저쪽에서 보면 대서양, 이쪽에서 보면 대동양. 뭐 기록, 이런 뭐 얼마든지 이런 걸 뭐 써놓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당시 이렇게 다녔단 말이에요. 이게 태평양 증기선이. 그러다가 천구백이 년에 가서야 천팔백 톤급 배가 나와요. 이 회사에서. 근데 뭐라고요? 그게 코리아호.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왜 이게 또 코리아호냐 이거예요. 여기 나옵니다. 여기. 천구백일 년 삼월 이십오일, 예? 데일리선, 예? 여기 나왔잖아요. 만 팔천 톤 steamer, The Korea. 근데 요때 이제 아마 그 기사가 나오고 일 년 뒤에 다 나와요. 이게 이게 천구백이 년에 이제 이게 그걸 뭐라 그러죠? 진수한 거 이게. 배가 띄워진 거란 말이에요. 미국 함선공학회 신문이에요, 요게. 요거는 세계 삼한 역사이고 한불 선생님 자료입니다. 제가 이 선생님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증기선, 예, 미국 태평양 증기회사가 왜 이거 아메리카호 뭐 이렇게 안 하고 왜 코리아호냐고요, 이게. 그리고 요 깃발, 그 당시 신해혁명 당시에 그, 그 깃발, 그 색깔하고 비슷해요, 요게 또. 그리고 여러분, 이 관세 지불수단, 지금 관세 지불수단이 달러죠, 달러. 근데 당시 지금 관세 지불수단으로 요 조선화폐를 지금 선택했다고 나오잖아요, 조선화폐. 예? 그리고 이제 은원 멕시코 달러. 아니, 당시 일본 화폐, 중국 화폐, 미국 달러, 영국 화폐, 불란서 화폐. 아, 특히 이 일본 화폐로 안 하고 왜 조선화폐로 했냐, 이거 조선화폐. 그리고 아까 코리아호. 근데 당시 조선이 세계의 강대국 아닙니까? 야, 너네 무역하려면 우리 화폐로 결제해. 그렇게 했잖아요, 지금. 야, 중국, 일본, 미국, 영국, 불란서. 야, 너네 우리하고 무역하려면 뭐 어떻게 해? 조선화폐로 결제해. 그러다가 멕시코, 멕시코 달러를 또 추가했어요, 은원하고. 아니, 왜 이거 추가 안 하냐고, 이거, 이거. 그 다음에 배는 왜 코리아호냐고요. 조선이 아마 강대국이었나 봐요. 우리가 모르게. 자, 멕시코 달러 천팔백팔십삼 년, 천구백오 년에 애니갱. 이런 사건들이 막 있었잖아요. 근데 이 배가 비로소 큰 배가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사일 날 침몰합니다. 요게. 에? 이 천구백십이 년에 나왔다가 운행하다가 여기서 또 하필 여기서 또 요 무슨 그 뭡니까 그거죠. 어? 얼음덩어리 빙산하고 여기서 충돌해. 여기서 여기서. 그래갖고 이게 침몰해요. 이때 비로소 대서양 가는 게 오만 톤이란 말이에요. 아까 만 팔천 톤짜리가 여기 다닌 겁니다. 지금 여기. 여기 못 건너옵니다. 여기. 여기 못 건너와요. 당시에 천구백이 년 여기 지금 파나마 운하가 안 뚫렸어요. 요렇게 돌아서 이렇게 못 다닌다고요. 이 석탄 때문에. 석탄 공급을 어디서 받아. 여기서도 못 와요. 여기 배 타고. 하, 기록 보면 뭐 대단하죠. 막 세계를 넘나들어. 예? 막 이렇게. 이 공상소설 같은 역사의 기록들입니다. 자, 이제 아메리카에 나타난 역사 문화의 흔적을 볼게요. 저번에 제가 여기 아사달이 여기 있었다 그랬잖아요. 아사달. 여기 있었잖아요. 아사달. 뭐 제가 한 게 아니고 지금도 구글에 누르면 나오잖아요. 아사달. 그 다음에 야구 미스터리 보셨죠? 야구. 막 야구팀이 옆집 동네처럼 왔다 갔다 해. 그 다음에 Asiatic Echoes. 이게 지금 한문이 한자가 지금 미국에서 기원했다는 거예요. 이 책 팔아요. 우리나라에서 팔고 아마존에서 팔고. 저는 아마존에서 오래전에 샀어요. 다 봤어요, 제가. 그래서 거기 내용의 일부 보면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게 나와요, 이렇게. 여기 지금 모하브 사막에 있는 옛 그 한자의 상형문들이에요, 요게. 예, 여러분도 다 볼 수 있어요, 들어가시면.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미국 전 지역의 사용 언어 조사를 한 지도예요. 그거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그 의미 있는 자료를 하나 보내드리, 보여드릴게요. 이게 비즈니스 인사이더라고 하는 이 페이지인데요. 여기에 보면 이런 지도가 나옵니다. 이런 지도. 요게 언어 지도인데 이 한국말로 번역한 걸 볼게요. 이 지도는 영어와 스페인어를 제외한 모든 미국 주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언어들을 보여준다. 그러니까 영어, 스페인어를 빼고 그 다음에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언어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지금 이 지도가. 그럼 이 지도는 지금 내, 이 동네에 원래 이런 사람들이 주로 살았었다 하고 하는 추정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코리안 있죠, 코리안. 여기 지금 여기 코리안. 미시시피 강이 이렇게 흘러내리죠. 여기 코리안. 여기도 코리안 있어요. 그럼 여긴 베트남이 있어요. 여긴 Chinese가 있어요. 여기 보면 나바호 있습니다. 나바호. 이거 인디안 언어입니다. 여긴 네팔이에요. 네팔리. 여긴 이건 소말리. 여기는 H, H 몽인데 이게 몽입니다. 몽, 몽족. 이것도 인디안이에요. 여기도 보면 인디안이 있어요. 또 여기 보면 여기 보면 구자라들, 구자라들. 여기도 인디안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그 인디안 언어예요. 여기는 지금 따갈로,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여기 베, 베트남, Chinese, 여기 Ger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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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rman. 여기 다 베트남이에요. 여기. 여기도 베트남. 베트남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이 안에 베트남 사람들이 원래, 원래, 원래부터 살고 있었지 않냐. 이 독일 사람들이, 프렌치, 뭐 영어, 스페인어에 이제 원래 그 남미 저쪽이 전부 이제 스페인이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영어야 뭐 또 여기 이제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두, 두 개 빼면 지금 원래 요 사람들이 다 여기 살고 있지 않았냐. 이렇게 좀 추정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언제 조사한 거냐면요. 이천십칠 년 American Community Survey예요. 예, 여러분. 이거 상당히 혹시 보신 분 계세요, 이거? 상당히 의미 있는 자료입니다, 이거. 언어 지도를 잠시 다시 보면요. 아까 여기 노란 부분 있죠, 여기. 다코다, 라코다, 나코다, 수족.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인디언들 언어예요. 그러니까 원래 네이티브, 원래 여기에서 쓰던 말들인 거예요, 여기. 영어, 스페인어 빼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코리안이 나타난 데가 이거 버지니아, 조지아, 앨라배마. 이 앨라배마가 그 많은 지금 의문점들이 있어요. 그거 뭐 나중에 뭐 기회가 있으면 보기로 하고요. 저, 이, 이런 언어 지도를 지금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멕시코. 어, 멕시코. 이 멕시코는 이 배, 배재대학의 손성태 교수님이 쓴 책인데, 이게 우리 민족의 대이동이라는 책이에요. 여기에 보면 이제 아사달이 나옵니다. 이제 멕시코 말로 이게 뭐 아찔란인가 뭐, 뭐 그렇게 보는 거 봅니다. 근데 이게 아스땅이라는 거예요. 아사달. 그 다음에 이 멕시코는 메기가 사는 곳 해서 메히, 메기고, 메히고, 뭐 그런데 원래 메기고랍니다. 메기고. 그 원주민들은 그렇게 메기족이 사는 곳이라 해서 메기고인데 영어로 멕시코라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이제 우리가 옛날에 고구려가 예맥이에요. 예맥, 예맥. 그러니까 예족, 고리족하고 맥족. 이게 지금 맥족의 얘기입니다, 이거. 그 다음에 고리족이 여기 또 살고 있어, 원래 멕시코에. 그래서 고리족이 살고 있는데 이제 맥족이 나중에 들어와서 이게 메기고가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잠깐 보면 뭐 화가를 다 기려, 점쟁이를 다 맞히니, 지게꾼을 다 매매. 그 다음에 또 문화를 보면 팽이치기, 공기놀이 있죠. 윷놀이, 발돌림, 실뛰기, 굴렁쇠 이런 걸 다 해요, 여기. 이 말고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침술. 그 다음에 결정적인 게 태극입니다. 태극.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이 이천십칠 년에 설날 특집으로 케이비에스에서 천년의 흔적을 찾아서 멕시코 한류 이거 했어요. 이거 한번 꼭 보세요, 여러분. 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 부작으로 했는데 거기에 보면 이게 태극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고리 나오죠. 이거 고리족들의 흔적, 고리. 그 다음에 또 이게 놀라운 게 이게 지금 복희 팔계라 그래서요. 이게 지금 원본입니다. 복희 팔계의 원본. 이게 지금 이 마야 달력에 나타나는데 이거 태극의 원형이에요, 이게 지금. 그 다음에 보십시오. 애들이 요러고 놀아, 요러고. 요 보십시오. 말타기. <laughs> 그 다음에 요 구슬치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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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공기놀이. 요, 요 줄넘기. 요러고 있단 말이에요, 요러고.
그리고 또 중남미에 가면은요, 요 개미알키가 있어. 요 개미알키, 요, 요거 있죠. 요게 뭐죠, 여러분? 요게 신라 토우예요. 아, 신라에 왜 이게 있어? 우리 지금 신라, 이, 우리 지금 이 신라 토우에 이거 있단 말이에요. 요 개미알키요, 이게. 그 다음에 이게 천축서입니다. 천축서. 천축지, 인도지. 이게 뭐예요, 이게? 기니피그. 이 여기만 살아요, 여기만. 이, 요, 요, 중남미 여기만, 요게. 그래서요, 다음 영상은 멕시코 달러 이 편으로 중남미에 있는 신라와 신라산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다음 여기 여러분들 <laughs> 소름 끼칠 수 있어요.